단체 굿을하고도 좋은 일들 되게 많이 생겼어요. 내 가중에 말이 어눌한 가정도 있었어요. 할머니 손주죠. 근데 이제 말이 이제 우리가 벙어리도 다 터진 경우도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자녀들이 진짜 낙방만 하는데 내가 시험에 우리가 붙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네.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좋은 일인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내가 사람이 아무리 많이 와도 내가 구능거리 몇 시간을 진행을 하면서 내가 각 가중에 조상들 내가 다 빼줘서 그 조상들 다 천도를 시켜줬잖아. 저 조상점 우리 신도들도 기절하죠. 조상점 잘 봐요. 그래서 개개인 다 풀어주거든요. 선생님 저는 못 가는데 어떡하죠? 네, 본인 생년월일 이름만 있어도 네, 다 풀어줘요. 네, 안녕하세요. 황해도이북만신 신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구구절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 거예요.
구구절이요?
네, 구구절 그러면 또 잘 모를 거고 이제 9월 구진날이라고 우리 무속인 선생님들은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우리가 9월 구진날은 우리가 무속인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1년 중에 제일 큰 행사면 제일 큰 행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일반 우리가 시청하시는 분들은 7월 보름 백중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우리가 달력으로 우리가 백중이라는 게 기재가 들어가면서 저희 무속인에서 9월 구진날이 거의 사라져 버렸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9월 구진날 행사를 진행을 해요. 자, 9월 구진날이 오리지널 내가 백중이라는 거, 내 조상님들 천도를 시켜주는 게 9월 구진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전에 7월 보름에 우리가 백중을 자 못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뭐 금액적으로 못한 분들도 있을 거고요. 내가 뭐 그거를 때를 놓쳐서 잠시 잠깐 바쁘게 살다 보니까 잊어버린 손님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 몇 분 뭐 우리 신도분들 같은 경우는 항상 접수를 다 해요. 9월 구진날이 그만큼 중요한 날인 줄 아니까. 자, 우리가 뭐 하늘에 한 번에 문이 열려서 우리가 조상님들이 내려와서 우리가 지저분한 옷을 갈아입고 새 옷을 우리가 갈아입고 올라가는 날이 9월 구진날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내 집안에 제사가 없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9월 구진날 아주 뜻깊은 행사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 굿을 하게 되면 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자, 지금 다들 점집 다니면은 그런 소리 할 거예요. 선생님 가는 데마다 굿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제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도 꼭 할 분들은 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9월 구진날 행사가 얼마 안 남아 있으니까 아니면 이날에 돈을 조금 들여서 네, 이날에 참여를 해서 하세요. 네, 뭐 단체 굿이라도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사람들이 보면은 와, 단체굿 단체굿 여기에 재미 들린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 백중 역시 2016년에 아주 애먹었어요. 2016년에 내가 집에서 백중을 했거든요. 근데 음식 차리는데 너무 힘이 들어서 2017년도에는 도저히 이제 우리가 안 되겠다 해서 2016년 가을에 굿당에서도 우리가 이걸 했거든요.
아, 네.
근데 그때는 굿을 하지를 않았어요. 그냥 우리가 직 놓고 북 놓고 고장이라 그러죠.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해원을 해줬거든요. 근데 인원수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문득 생각이 들더라고. 이 인원수의 금액이면 이거를 굿으로 변형을 시켜봐야 되겠다. 굿을 해주면 우리가 손님들이 더 좋지 않겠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2017년도부터 자, 이 백중도 단체 굿으로 만든 역사의 우리가 창시자.
네.
네. 근데 아니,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거 창시 안 했는데 창시했다고 이야기해봐요. 유튜브 댓글에 다른 무당들 얼마나 댓글 많이 달겠냐고.
그쵸.
쪽팔리잖아.
네.
아니, 내 아는 선생님들은 다 알아요. 제가 창시한 거. 그래서 신도령 참 머리 좋은 놈이구나. 머리가 비상한 놈이구나. 자, 쟤는 어디 갖다 놔도 날고 기는 애다. 이렇게까지 소문이 나 있어요. 근데 그 정도로 바르게 내가 해줬으니까. 그래서 이제 자, 그때부터 제가 굿을 하기 시작했는데 단체 굿을하고도 좋은 일들 되게 많이 생겼어요. 내 가중에 조금 이제 말이 어눌한 가정도 있었어요. 할머니 손주죠.
네.
근데 이제 말이 이제 우리가 벙어리도 다 터진 경우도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자녀들이 진짜 낙방만 하는데 내가 시험에 우리가 붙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네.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좋은 일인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 신도령 같은 경우는 또 작년부터 또 백중을 또 다르게 메리트 있게 또 바꿨잖아요. 백중에는 원래 작두를 다 주지를 않아요.
아, 네.
근데 우리가 예를 들면은 단체잖아. 뭐 금방 돌아가신 분들은 당연하게 타면 안 되죠. 근데 예를 들어서 그 집에 올해 진짜 돌아가신 지 한 10년이 넘었어. 그분들 같은 경우는 작두를 타주는 경우가 당연하게 맞거든요. 그래서 작년부터 이제 뭐 당연하게 진상문도 있고 상문 낀 사람들도 있고 작두를 탈 때는 제가 예방을 해서 비방을 쳐서 올라가죠. 근데 이 굿을 하게 되면 되게 좋은 게 뭐냐. 저 황해도 이북굿에서 신도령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군웅거리라는 게 있잖아요. 자, 그래서 군웅거리는 뭐냐. 우리가 뭐 곡성 이런 거, 파묘 이런 거 많이 봤을 거예요.
네.
네, 그 부분들은 일부 우리가 그냥 뭐 영화로 본 거고, 네, 거기에서 곱하기 몇 배 더 리액션이 들어가요. 그래서 군웅거리. 네, 그래서 거기에서 조상님들 천도를 되게 많이 해주거든요. 저한테 뭐 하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내가 사람이 아무리 많이 와도 내가 군웅거리 몇 시간을 진행을 하면서 내가 각 가중에 조상들 내가 다 빼줘서 그 조상들 다 천도를 시켜줬잖아. 저 조상점 우리 신도들도 기절하죠. 조상점 잘 봐요. 그래서 개개인 다 풀어주거든요. 선생님 저는 못 가는데 어떡하죠? 네, 본인 생년월일 이름만 있어도 네, 다 풀어줘요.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우리가 9월 9진날에는 어떤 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냐? 자, 제사 안 지내는 분들 당연하게 포함이 되죠. 네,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 기독교 다니는 사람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네.
선생님, 저 교회 다니는데 어떡하죠? 네, 하셔도 괜찮아요. 네, 교회, 기독교, 천주교 작년에도 많았어요.
어,
근데 뭐 본인 종교는 종교지만 우리가 교회에서 우리가 제사 안 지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의뢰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옛날에 공들인 할머니 있죠. 자, 제일 크게 많이 둔 거는 자, 거의 무당집들 비중을 많이 둬요. 9월 9진날에는. 내 집에 어른들이 무속인을 했거나, 우리가 시골에는 세존단지, 우리가 도시 쪽에는 우리가 불사 할머니 단지를 모신 집들 있죠. 그런 분들이 많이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물 떠놓고 이제 우리가 비시는 분들 있죠. 네. 그분들 이제 위주로 되게 많이들 거의 해줘요. 근데 최근에 들어서 이제 특이하게 작년, 재작년부터 조금씩 늘어났거든요. 선생님, 저 가까운 친구가 이렇게 죽었는데 선생님 이 친구도 천도를 해줄 수 있나요? 네, 당연하게 해드리죠. 그리고 가까운 우리가 지인분들 있잖아요. 선생님, 이런 직계가 아닌데도 우리가 천도를 해드릴 수가 있나요? 네, 본인하고 연관 있는 분들은 제가 우리가 그래서 무당이잖아. 영으로 받아서 천도가 다 가능해요. 그래서 가까운 우리가 지인, 친인척들, 그리고 내가 친한 친구까지 내가 모두 포함이 돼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우리가 접수를 받고 있어요. 근데 위에 지금 앞전에도 영상은 올라가 있잖아. 10월 29일 백중. 와, 사람들이 이게 뭘까? 7월 보름이 지났는데, 네, 9월 9진날 양력으로는 10월 29일이에요. 그래서 내 조상님들, 내가 이제 구눈거리에서 조상님들 옷 깨끗하게 갈아입혀드리고, 자, 깨끗한 음식 해서 깨끗하게 제사를 또 지내주면서 내 집안에 우환이 있다, 상이 있겠다 이런 분들은 작두에서 나쁜 액운을 눌려주는 게 우리가 9월 9진날. 그래서 이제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하시라고 다시 공지 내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이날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그다지 많지는 않을 거예요. 왜 앞전에 우리가 7월 보름 백중 행사를 했잖아요. 그리고 올해 윤달이 껴있기 때문에 했던 분들도 네, 다시 해주는 게 좋아요. 내가 윤달 전에도 백중을 한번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미리 막아서 좋은 분들도 많은데 몇 분들은 또 탈이 난 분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올해는 앞전에 백중을 해도 또 해드리고 싶은 분들은 또 해주셔도 괜찮아요. 자, 우리가 뭐 새 옷 많이 받아서 우리가 나쁘지는 않거든요.
그쵸.
네, 조상님들도 새 옷 많이 갈아입히면 갈아입힐수록 네, 도를 닦고 빨리 내려와서 더 좋아해요. 그래서 재물 공덕이라는 거를 내려주는 게 내 조상들이고요. 그래서 앞전에 우리가 뭐 신청했던 분들도 무관하고 또 다시 해드리고 싶은 분들이 있다. 네, 똑같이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오히려 본인들한테는 올해 윤달이 있는 해라서 더 좋으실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9월 9일 날의 영상 대해서 제가 안내해 드렸고 다음 영상 준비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